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
필리핀에서 이제 한국 교민들이 생활하면서 살다가 가장 찝찝하고 좀 불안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어떨 때냐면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 이제 여러 명이 그 업장을 찾아온다던가 집을 찾아왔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제 되게 긴장을 하고 겁을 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국 같으면 별 문제가 아니고 뭐 어떤 상황인지 물어보고 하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이 많은 이제 교민들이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는 그 자리를 피해 버립니다. 그리고 피하고 또 나중에 그 주변의 사람들한테 연락도 오고 지인들한테 연락해서 아, 누가 필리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그 내가 다시 이제 그 집으로 가도 되겠냐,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그런 업장에 가도 뭐 별 문제가 없겠냐 할 정도로 누군가가 이제 필리핀 현지인들이 찾아온다는 것 자체가 자기하고 뭐 사업적인 관계가 아니고 누군가가 와서 여기 오너가 누구냐, 그 지금 오너가 어디 있느냐, 주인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이 긴장도 하고 그 자리를 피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안 그래도 이제 필리핀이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문제가, 아, 이 사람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문제가 되겠구나, 어떤 문제가 생기겠구나라고 이렇게 대부분 이제 교민들이 그렇게 인지를 해버립니다. 내가 혹시 지금 비자 연장이 안 돼 있는데 그것 때문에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내가 그 지금 하고 있는 이 가게에 허가증을 연장을 아직 안 했는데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아니면 이제 세무서 쪽에서도 사람이 찾아와서 또 문제를 만들려고 하지 않는가, 뭐 이런 불안함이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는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같으면 뭐 집에 누가 찾아오고 하는 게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딱 정해져 있고 또 현지인들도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누군가가 찾아온다는 것 자체에 대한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집을 들어갈 때 이제 경비원이 시큐리티 가드가 누가 찾아와서 그 미스터 김을 물어보더라. 미스터 김이 뭐 그 여기 상주하고 있는지 또 언제부터 지금 집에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보더라. 이런 얘기를 가깝다고 생각해서 경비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때부터는 뭐 사람들이 집에 들어가서 뭐 한다는 것보다 바로 이제 차를 돌려가지고 이제 바깥에서 뭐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을 이제 예의주시하고 할 정도로 그 지금 이제 교민들 사이에서도 이제 제가 그 몇 분들하고 이렇게 필리핀 살면서 가장 찝찝한 것들이 이제 모르는 이제 현지인들이 찾아와서 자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가장 찝찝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을 때 다들 뭐 100% 이제 공감하고 그런 일이 있을 때 되게 난감하다라고 하는 분들이 뭐 대부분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불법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집에 못 들어가고 그런 얘기가 들렸을 때는 집에도 못 들어가고 집을 급하게 이사를 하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경우들이 이제 필리핀에 많습니다. 누가 찾아왔을 때 그 사람이 이제 어디서 왔고 또 뭐 때문에 왔는지에 대해서는 중요하지 않고 누군가가 찾아왔다는 거에 대한 그런 공포가 더 심하게 와닿는 데가 필리핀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필리핀 살면서 예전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뭐 학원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필리핀 현지인들이 찾아와서 뭐 이렇게 봤을 때 그 사람들이 공무원 같다. 공무원 같은 느낌을 주고 뭐 허가증을 보자든가 주인을, 오너를 찾는다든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는 이제 뭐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다들 이제 교민사회가 들썩들썩합니다. 혹시 뭐 나한테 왔다 갔는데 뭐 당신네 쪽에도 사람들이 왔다 갔느냐, 뭐 우리 쪽에는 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면 아, 왜 나한테만 왔지? 누가 그 나를 고소한 건 아닌가? 뭐 이런 쪽에 뭐 별 그 희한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뭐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옵니다. 뭐 그때 조언을 구하는 사람들이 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제가 거길 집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밖에서 생활하는 게 맞겠습니까? 워낙 이제 이 교민 사회가 외국인들, 뭐 현지인들하고 오래 살고 하다고 해서 이제 현지인들하고 여러 분류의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그렇게 형성된 게 아니라 자기가 아는 몇 사람들하고만 형성이 돼 있고 관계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이 찾아왔다 그랬을 때 불안하고 그게 이제 한국하고 다른 점이고, 예. 그래서 이제 오래 산 사람이고 또 필리핀에서 자기 업을 하는 사람들도 그 누군가가 그 뭐 손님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고 찾아와서 주인을 찾을 때 불안함을 가장 많이 느끼는 게 이제 필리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이제 한국하고는 내 나라가는 아니다. 항상 불안불안하게 외국에서 사는 교민들, 뭔가가 잘못되면 필리핀에서 모든 걸 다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겠다는 그 불안함으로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교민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얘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제 말이야 필리핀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뭐 어떻게 하던 분들도 나중에 하는 얘기는 내가 이제 모래 위에 성을 쌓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이제 자기의 재산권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지켜줄 그런 나라는 아니다, 필리핀이.
그러니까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그 하루를 사는 그런 인생을 사는 이제 교민들이 많습니다. 무슨 큰 계획을 잡아가지고 내가 향후 몇 년 후에는 뭘 하고 뭘 하고 어느 정도 부를 축적하고 이런 것보다 오늘 하루 뭐 무탈하게 지나가고 또 조금 더 지났을 때 어느 정도 뭔가를 확장하고 이렇게 단기적인 그런 플랜을 가지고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한국 분들 중에 사업을 조금 크게 하시는 분들, 나름대로 그런 분들도 필리핀에서 자기 자산을 지킬 만한 그런 힘이 안 된다라는 걸 스스로가 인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어떤 분쟁이 생겼을 때 내 변호사가 정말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분쟁이 생겼을 때는 그 변호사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뭐 결국은 아무래도 이제 전문적인 시스템을 갖춘 그런 나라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이제 필리핀에서 뒷돈이 통하고 또 부정부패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법 절차도 한국처럼 뭐 누가 월급이 많아서 뭐 뒷돈을 조금 받았다, 그것 때문에 이제 탄탄한 자기의 직장을 잃게 된다, 막 이런 거보다는 그 기본적인 이제 월급이 적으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뭔가를 해가지고 벌 수 있는 돈이 그 월급으로 받는 그런 복지보다 낫다고 생각해서 그 필리핀 이제 현지 공무원들 비리도 많이 올라오고, 또 뭐 얼마 전에 또 뉴스 보니까, 현지 뉴스 보니까 이제 경찰들이 또 열대 명이 또 짜고 이제 중국인들을 이제 납치해서 돈을 뜯었던 그런 내용이 이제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이제 하급 관리일수록 공무원일수록 그런 쪽에 더 많이 연루가 되고, 또 대부분 이제 필리핀 내에서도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이 아니면 한국 사람이 뭐 어떤 필리핀에서 어떤 컨디션으로 생활하고 있는지, 뭐 그 회사 그 리뉴얼을 했는지 리뉴얼을 못 했는지, 또 저 사람이 합당한 비자가 있는지 비자 연장을 못 하고 있는지 그런 걸 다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 다 주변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장 힘든 시기에 누군가가 찾아오고 하는 거, 또 한국인에 대한 그런 인포메이션을 주는 것도 이제 한국 사람이고, 그래서 참 교민사회가 오래 살고 있는 교민들이라도 서로 가깝게 지내지 않고 그렇게 뭐 끈적한 유대가 없는 게 이제 교민사회가 발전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고, 뭐 지익주씨 사건도 보면 또 현지인들이 찾아와서, 현지 사람들이 찾아와서 데리고 가서 이렇게 살해한, 현지 경찰들이 살해한 사건이듯이 그냥 누가 찾아온다는 것 자체가 필리핀에서는 달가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제 필리핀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 같은 경우는 이 패밀리 데이다 이래가지고 전화하는 것도 좀 꺼리고 그런 거 하는 것도 좀 이제 실례다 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이라는 데가 이 사람들하고 관계하기가 더 어려운 게 한국처럼 뭐 수시로 뭐 편하다고 해서 뭐 찾아가고 뭐 반갑다 하고 뭐 이런 그게 아니고, 나름대로 누군가를 만나려고 할 때는 전화를 하고 사전 약속을 잡고 해야 되고, 뭐 한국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르고 그런 것 때문에 한국 사람들도 누군가가 찾아오는 거에 대해서도 꺼리고, 그리고 또 누가 찾아오는 것 자체가 좋은 일만은 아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어디 살고 있고 우리 집이 어디다 이런 것 자체도 한국 사람들이 꺼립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 이제 한국 분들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제 하늘길이 열렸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필리핀에 또 여행 삼아 들어왔다가 필리핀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 어디에 투자를 하고 이렇게 그 뭔가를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또 막 이렇게 그런 쪽에 관심 두고 이럴까 싶어갖고 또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 우려가 됩니다. 뭐 확실히 다르긴 다릅니다. 필리핀하고 한국하고. 그래서 뭐 필리핀에 오래 살고 오래 살지 않고 차이는, 오래 살았다는 것 자체는 자랑은 아닌데 뭐 힘든 상황을 어떻게든 이제 피해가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다, 필리핀에서. 이런 게 참 운이 좋았다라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나름대로 그런 것을 피해갈 수 있는 요령은 생겼다. 아마 좀 험하고 힘든 상황에 부딪힐 수 있는 상황에 처하지 않지, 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제 모면할 수 있는 그런 요령은 생겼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아무튼 이제 필리핀이라는 데가 이제 한국보다는 살기 어렵다, 각박하다, 또 조심할 것도 많고, 또 누가 한마디 하는 거에 따라서 신경 쓰이는 것도 많고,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많고, 한국 같지는 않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